결국에는 GEN.G에게 스킬을 강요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wall up과 이렇게 one way를 쓰는데 와,
야, 이러면 또 와인 궁금하게 만들고
와.
심리전 진짜 너무 자 갑니다.
GEN.G는 휘둘리기 전에 들어가자.
네, 시간.
아, 빠르게 들어오네요.
아 근데 카론의 위치가 너무 빠르게 들어와가지고 이거는 오히려 PRX가 당한 느낌입니다.
어? 네. 네. 자, 문 닫고요.
자, 그리고 폭시나인이 중요해 보이거든요.
어? 자,
폭시나인.
자, 잘 들어왔어요.
깨고 들어오는데요.
잘 들어왔어요. 포세이큰, 포세이큰.
언더에서, 언더에서. 자, 애쉬.
폭시나인이 뒤잡으러 옵니다. 폭시나인.
오, 먼치킨.
자, 폭시나인 먼치킨. 포세이큰이 먼치킨 정리.
자, 일 대일.
일 대일. 폭시나인 위치 받고요. 여기서 폭시나인!
야, 폭시나인!
A 영역 먹고 있는 데에서 다시 공포 돌려야 됩니다.
네.
자,
이러면은 바로 돌려야죠.
아, 밀려나오는, 오.
어!
자, 그래도 먼치킨.
근데 이거 먼치킨이 몰아먹는 거 의미 있어요. 먼치킨 그렇죠?
그쵸.
오, 카론 둘.
페이드인데 무력화 명령이 빨리 돈다?
아, 썸띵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었고요.
어,
어.
어, 이거 좀 조금 무서운데요?
썸띵이에요. 이거 위험해요. 같이.
야, 폭시나인 침착합니다.
와우.
스코어 이 대요. 자, 봤고요.
지금 흔들려요. PRX 흔들립니다.
패망상 던져줍니다. 던져지. 제로 포인트. 여기서 텍스처 이겨냈어요.
어, 텍스처!
자, 템포 올리죠. 템포 올리죠. 그러니까 이런 싸움들이 지금 치명타예요.
네.
단 일 초 싸움.
자, 기절복 던져줬고요.
아, 근데 말씀해주신 기절봇이 빠졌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변수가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문 닫고 사이트 안으로 들어와서 설치. 오, 팬맨.
오!
아, 이러면은 해볼만해요, 페이퍼렉스.
근데 폭시나인 돌고 있어요. 버틸 수 있나요?
네.
폭시나인이 오고 있을 때까지 버텨야 되는데.
자, 폭시나인 속도 높여요. 옵니다.
자, 이거 스팅어로 버티나요?
어.
자, 왔어요, 폭시나인!
버텼어요. 먼치킨 폭시나인.
아, 이러면은 어?
완성, 완성!
어?
먼치킨!
여기서 먼치킨 잡아냅니다.
이야!
봤고요.
온다.
봤어요.
와, 다 나와 있어요.
자, 이건 정보죠. A로 갑니다.
자, 이거 그냥 줘야 돼요.
네.
줘... 어, 마지막에!
와, 아니 이렇게 좀 정확하게.
야,
이게 아 너무 너무 급해서 이게 연막에 올라가기 전에
연막샷.
예.
위치가 보였거든요.
네. 자, 그리고 미드에서 텍스처
어?
야, 텍스처가 중간에서
하나 더 잘랐어요. 야, 텍스처!
이야, 텍스처!
그리고 미드 다바이까지 잡아냅니다. 텍스처의 사 킬, 스코어 사 대 영입니다. 어, 썸띵 나와요. 전진인데요. 야, 텍스처!
어, 터졌어요. 게임 터졌어요.
이거는 이걸 진짜 유정상에서 말대로 터졌어요.
네.
예.
안쪽에 포세이큰.
와,
아, 오!
어, 포세이큰!
포세이큰!
자, 이렇게 되면은 삼 대 이기네요. 카론 일단은 사고 막아줬고요.
근데 이게 미드를 그냥 아 미드 그냥 못 뛰어요, 팬맨도.
아, 위치 찍혀요. 네.
왜냐면
자, top에 온 거 봤어요? 애쉬가 판면 정리. 이제 남은 한 명의 위치도 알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은 이러면 다바이가 꺾이죠. 네.
네.
거의 알바 아니다라는 마인드로 저 교전을 안 피하네요, 이제는.
어.
게이지는 유한 자원이기 때문에 기다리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아, 텍스처.
야, 폭시나인이 저게 미스 샷이든 뭐든 상관없는 게 너네 뒤통수 조심해라거든요.
와, 텍스처!
아, 남달라요 지금.
아. 근데 이게 피알엑스가 못한 거냐? 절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요. 야, 여기까지요.
와,
다 밀어줘요.
아, 이거 킬 뺏으러 가겠는데요, 팀원들이.
네. 어, 진짜.
그만하, 그만하는 게 나을지도.
어, 어.
네, 근데 그 에이스 징크스 깨러 가나요? 징크스 깨러 가나요?
자, 맞나요? 맞나요?
이번 기회에 우리가 깬다.
깨러 가나요?
어, 아, <laughs> 아니 이거는 예, 택.
아, 카, 어, 막았어요, 카론이. 형, 무슨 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자, 이거 봉쇄 전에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어, 텍스처. 자, 황혼 투자하는데 연막 바로 앞에서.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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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어, 안에 들어갔어요, 텍스처.
하나 지나갔어. 자,
와,
자,
둘.
텍스처.
어, 폭시나인,
어?
폭시나인 에이.
이야!
폭시나인!
폭시나인!
언더를 완벽하게 지켜냅니다.
아, 묶여요!
와, 봉쇄 묶여요.
아, 잡혔어요.
애들, 아우!
잡으러 가야죠. 잡으러 갑니다.
먼치킨은 무조건 칼. 아, 근데 시간이 제법 흘러서
어, 아, 결국 폭시나인.
아,
이거요.
아, 오, 썸띵, 썸띵!
여, 썸띵.
어, 왔어요, 왔어요. 썸띵 왔어요.
살아납니다. 썸띵.
근데 썸띵은 여기 너무 앞으로 나갈 필요가 없어요.
오, 애쉬! 아, 파편탄 포세이큰 그래도 지켜내네요.
와, 그래도 포세이큰.
포세이큰은 포세이큰입니다. 자, 애쉬가 스파이크까지 설치 완료는 됐습니다.
어?
어? 호박 헤딩?
아, 예. 근데 걸리긴 했네요, 결국에는.
아, 네.
예.
준비하고 있고요.
근데 알아야 될 게 찡에 데미 장식도 있다라는 거 생각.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오, 데미장식!
이런 거, 이런 거.
어! 야!
와, 어, 카론,
습격.
와,
어?
어?
카론의 에임? 그냥 아예 그 위에 서 있는다.
네.
와,
어?
야, 카론!
카론!
자,
그러니까 얘는 연결부에서 나 사이트 들어가는 걸 기다리나? 라는 생각 들 수 있어요.
아,
아, 이러면은
마음이 급해지는 포세이큰.
자, 연막 쳐놓고요.
근데 결국은 카론이 사이트로 향해야 되기 때문에 포세이큰은 한 박자 느리게 움직이면 됩니다.
네. 자, 스파이크 잡고 이제 들어갑니다.
자, 그거를 언제 갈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거죠.
아, 발자국 소리 들으면은 이제 쫓아가죠.
자, 시간, 시간, 시간.
끝까지.
안전하게, 안전.
자, 소리 듣고요.
어?
연막 안에서.
어, 근데 어, 칼소리?
근데 이거 제가 볼 때 서른 돼요, 서른 돼요, 서른 돼요. 서... 어, 카르! 카르!
칼소리? 칼소리 왜?
아! 안 돼요!
아니, 칼소리 왜 냈죠?
자, 어, 카론, 카론.
못 들었나요?
더블 연막.
연막 안에서
어,
야, 포세이큰.
포세이큰!
어, 심장아.
와.
아, 뺄 각을 이미 잡아놓긴 했는데, 아,
아, 찡이에게 잡혔어요.
근데 지금은 아까랑 다른 게 다바이의 구덩이로 확실하게 틀어막았기 때문에
네.
그쵸.
근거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는 다시 클리어를 하기에도 GEN.G 입장에서 무거.
자, 팬맨이 욕심만 안 내면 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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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왜, 왜 더 안 가도 되는데 팬맨?
어? 설마.
아, 먼저 봤어요. 자, 그래도 일단은 살아갈 수 있나요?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팻맨 살아야 돼요.
텍처가 잡아냅니다.
이거는 텍스처가 이거 못 잡으면 안 된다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템포를 올려준 거고.
네. 자, 그래도 포세이큰이 일단은 텍스처 트레이드 내줬고요.
아, 아니 어떤 수비가 이 앵글에서 계속 안 놔줍니까?
음.
야, 이건 포세이큰이 진짜 진압을 너무 잘했어요. 수습을.
네.
찡 불렀어요.
찡 왔습니다.
찡 불렀어요.
아, 찡까지 나와요?
와.
근데 찡도 이거 혼자 peeking하면 안 돼요.
어, 찡!
One enemy remaining.
야,
Spike
네.
포세이큰까지 협업이 됩니다.
down B.
피알, 피알엑스는 역시 포찡 듀오죠.
스파이크 다운. 네. 야, 포세이큰 카론까지 정리합니다.
또 가요.
자, 근데 이번에는 재성이가 혼자가 아니다. 형들 불렀다.
자, 근데 텍스처.
어, 근데 박았는데요?
어, 포세이큰? 자, 아저씨
Spike down B.
교환 이 대 이.
사고 맞고요.
근데 스파이크 회수가 어려워요.
네.
그냥 이거 다시 팀 데스매치로 가야죠, 이제는.
샷으로 풀어야 됩니다.
어,
우와!
아, 텍스처!
텍처! 와, 반응! 포세이큰 정리.
야!
자, 뒤잡았고, 오, 카론이 잡았어요.
One enemy remaining.
어, 근데 대박인데요, 방금은?
네. 자, 이러면 홀로 남아있는 다바이입니다. 스파이크 설치.
Spike planted.
먼저 보겠죠? 어, 텍처 트레이드를 내줍니다. 팔 대 삼.
근데 여기서 한 칸 뒤로 빠지게 만들어 놓고 mid to B도 가능해요.
네.
이거 연막 못 눌렀어요. 연막 못 눌렀어요.
어, 여기서 텍처 선택 정리!
우와, 텍스처!
날아 들어왔습니다. 텍처 사이트 오픈.
아니 이게, 자, 근데 와인, 와인, 큰 그림의 와인 걸렸어요?
제로 포인트 찍었어요.
어,
자, 걸렸어요. 이거 안에 있다, 있다, 있다!
아, 잠깐.
thirty seconds left.
지켜보는, 어, 다바이.
어어어. 애쉬 지면 난리 납니다.
어?
야, 다바이! 어,
다바이 병장!
아,
다바이!
다바이 병장!
병장님이 계셨군요.
One enemy remaining.
아, 난리 만들어 놨는데요.
Spike down A.
자, 이러면 팔 대 사로 갈 수 있습니다. 홀로 남아있는 카론. 야, 와인 창고에서 저걸, 야, 다바이 대단했습니다.
Ten seconds left.
자, 스파이크 떨어져 있고요. 카론.
어.
오, 오,
근데 시간이 없어서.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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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어,
오, 오,
야!
잡았어요.
와! Slow tagging 걸어가지고 nanoswarm 다 맞게 하려고 했던 거거든요.
네.
예.
자, 문 닫고요.
그러니까 저 한 번 놓친 템포가 상당히 커요. 페이퍼렉스 입장에선.
네.
Spike planted.
왜냐면 결국에는 안전하게 retake 구도가, 아!
자, 자, 피해망상, 마피해망상.
리콘!
아, 와.
어, 이 대 이 교환.
그래도 교전은 피알엑스예요.
네.
봐야 돼요, 봐야 돼요.
뒤집어 끊어내고요. 텍스처 트레이드
우와!
Standing.
애쉬 카론이 마무리 짓습니다.
와. 이야! 이게 퍼시픽의 피스톨입니다.
와, 정말 정말 대단했던 교전이에요.
이게 퍼시픽의 피스톨이에요. 와.
Team A.
와,
야, 양쪽 다 못한 사람 제가 봤을 때 없습니다.
어, 아, 저 소름 돋았어요, 지금. 와.
와,
텍스처 aim도 보셨죠, 그거?
아니,
자, 이 숏에서의 저지는 재앙이거든요.
저지 들고 있는 카론. 네.
근데 이 위치도 많이 공개돼가지고요.
아, 소리만으로도 가기 싫어져요.
야, 소리 들었어요.
예, 잠시만요.
thirty seconds left.
자, 왼쪽 오른쪽.
야, 얘 장전한다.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야, 그런데 잡아냈고요.
예.
멀리서 긁습니다.
와, 파편탄 지원까지.
아.
텍스처
One enemy remaining.
와.
먼치킨 둘을 데려갔습니다.
<laughs> 빈틈이 없어요.
Spike down A.
포세이큰의 위치 알고요.
<laughs> 들어갈까 말까?
아니, 아니, 쌀보리,
들어갈까 말까?
아니,
들어갈까?
쌀보리, 쌀보리.
<laughs>
예, 어.
폭시나인 마무리 짓습니다. 십 대 사의 스코어입니다.
예. 진짜 뜬금없는 거긴 한데요.
태호가 없으니까 보는 맛이 확실히 있긴 하네요.
예.
어, 포세이큰.
예.
에임 싸움이 더 많이 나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음.
그래야지 저 장막이 의미가 있기 때문에. 와, 이걸 B를 밀어요?
어.
근데 다바이병,
야, 와이드로
와이드 피!
어, 와이드!
나, 야, 그래도 하나 잡았어요, 다바이.
와우!
그게 더 대단한 거죠.
네. 아니, 와이드로 둘이 동시에 나왔는데 집중력 잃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애쉬.
아, 이 미드 구멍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걸 상쇄하는 카론의 무빙! 와, 머리!
야, 카로!
와,
와,
Spike down B.
이러면 애쉬 집중력 올라가죠.
쉐리프로. 네.
같이 해야 돼요.
Last player standing.
아, 침착합니다.
아, 찡이 잡아냅니다.
PRX. 예.
홀로 남은 먼치킨.
자, 이거 찡 데미장식 만들어줘야 됩니다.
음.
예.
와, 오늘 페이퍼렉스도 전에 없이 집중력 좋습니다.
네.
Spike planted.
스파이크 설치 완료가 됐습니다. 찡이 설치했고요.
지, 지금은 GEN.G가 여유 있어 보이지만 지금 오 점 가져가면 또, 예,
이제 데미장식 한 칸 남습니다.
야.
몰라요.
그렇죠.
요동본 만들어져 있고.
자, 미드 쪽.
아, 이거는 좀 큰데요.
어.
그래, 너네 먹어라.
네.
근데 중요한 거 킬조이 포탑으로 이렇게 체크 안 하면 나 나갈 돼. 나갈 거야. 나갈 거야.
어!
아! 설마.
아, 여기서 미스가!
야.
자, 과연, 과연, 과연 지킬 수 있나요? 지킬 수 있나요?
피해망상.
지킬 수 있나요? 지킬 수 있나요?
어, 체력오!
근데 이러면은 미드에겐
최고! 오! 찡, 찡, 찡!
야, 찡!
잡아먹힙니다.
자, 데미장식!
데미장식 완성이 됐고요.
안 누를 이유 없죠?
데미장식!
데미장식!
이야!
야, 무빙!
이걸 잡긴 했습니다.
자, 기절봇.
하나 더 있다. 그리고 미드에서 다바이 병장.
아, 페이퍼렉스.
아, 이게, 이게
와.
야.
피알엑스죠. 이게 피알엑스죠.
자, 카론과 대치. 야, 카론 오늘 매섭게 매서워요.
카로는 일단 교전 안 지는 작심했다라고 느껴지는 게 뭐냐면 찡이 팬텀 쓰는 것부터 저는 너무 신기해요.
네. 아.
완전 밴달 그 자체였거든요.
네.
근데 본인도 느끼는 게 지금 이 난전 속에서는
와. 와, 미드를 배제할 수 없게 만들었고 이제 GEN.G 총 짧아질 거기 때문에 공격 오퍼레이터 활용 나쁘지 않, 않을 수 있습니다.
아,
페이퍼렉스.
네.
영리해요, 카론.
와, 연막으로. 자, 스파이크 터집니다. 페이퍼렉스의 승리. 스코어 십 대 육입니다.
유정선 해설이 코치 시절에 <laughs> 그때 시절에 했던 건데.
어.
예.
네. 자, 오퍼레이터로 밴달 들고 있던 카론을 정리했습니다. 미드에서요.
어?
어, 텍스처.
어, 썸띵 사선 처리가
자, 그리고 찡이 먼치킨 정리했고요.
아, 여기로
아,
예.
상쇄가 되네요.
그러네요. 네.
이러면 사고는 없어지겠네요.
음. 사 대 이입니다. 폭시나인 밴달 들고 옵니다.
팬맨은 굳이 뒤잡는 플레이를 지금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럴커로서 활용된다는 거를 감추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문 깨주고요.
Spike planted.
어? 아, 다바이가 나와서 트레이드.
Last player standing.
어어?
자, 페인트단. 애쉬가 홀로 남아있습니다. 연막샷 많이 긁혔어요.
야, 작전 타임 한번 누를 것 같은데요.
음.
아, 뭐 물론 짧은 총 라운드이기 때문에 이거는 전략적으로 뭐 크게 손실이 아니지만.
네. 아마 고민이 많이 될 거예요. 결국엔 누르면은 피알엑스도 기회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죠.
아, 찡이 애쉬 정리합니다. 스코어 십 대 칠까지 추격해옵니다.
아니 이거 어떡하지? 십칠 초.
아, 근데 숏으로 돌리, 돌렸기 때문에 가능성은 아직 열려 있습니다.
네.
잘 싸운다는 전제하에.
자, 근데 먼치킨, 먼치킨 지나가는 거 먼치킨.
아, 팬맨
Ten seconds left.
설치 시간.
먼치킨 정리.
어? 카론.
카론.
자, 칠 초.
교전, 교전 다 이기는 카론.
시간. 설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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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요.
어, 찡.
돼요, 돼요, 돼요. 충분합니다.
자, 설치는 충분하고요.
리콘.
Spike planted.
화살을 못 깨요.
아, 잘 못 깼어요.
리콘 세 명!
여기서
이야!
텍스처 왼손 우클릭!
텍처 날아갑니다. 위치 파악 완료.
아! 아!
어.
칼을 몇 번 돌리는 거예요?
네.
아, 이거 손이 꼬였던 것 같아요.
자, 징.
데미장식!
데미장식 어, 애쉬가
Standing.
아!
정리.
일 대일.
One enemy remaining.
일 대일. 자, 폭시나인 그리고 썸띵
문 깨고.
나갑니다.
와!
폭시나인.
폭시나인!
Don't interrupt my work.
진짜 강자들의 싸움 같습니다.
네.
예, 아, 구도가 재밌네요.
너무 재밌습니다. 오, 이거!
어, 아, 미드에서 찡이 텍스처 정리.
야!
더 재밌어지는데요?
대형 사고. 여기서 제가 봤을 때는 페이퍼렉스 속도 줄이는 게 맞습니다.
Gone here.
음. 어, 이번 라운드 이기면 글쎄요, 페이퍼렉스. 어, 찡.
야, 그러니까 이런 크랙을 활용해야 돼요. 어?
자, 폭시나인 사고 막습니다. 그러나 아직 어, 사 대 삼의 싸움인데 그래도 먼치킨, 폭시나인, 카론 모두 궁극기 가지고 있습니다.
먼, 이 자리를 많이 써요, 먼치킨이. 그래서 견제해주고요.
자, 제로 포인트. 야, 카론 트레이드
먼치킨 양각이, 양각이 성립됐고요.
나갑니다.
어!
눈 멀었어요.
스파이크!
야!
스파이크 드랍!
스파이크 다운.
무력화 명령!
스파이크 다운. 무력화 명령.
Down A.
자, 어차피 내 위치 알려주는 거다.
네.
어그로 끌 테니까 제, 재성아 와라. 어?
아.
자, 누워서도 브리핑 할 테니까 빨리 와, 재성아.
네.
이거 확kill 안 내는 것도 변수거든요?
아, 문 닫혀 있고요.
봉쇄, 봉쇄.
누르나요?
너네 그대로 있을 거냐? 나오고 싶지, 깨고 싶지.
어?
일부러 깨러 와라, 깨러 와라.
설치하고
Last player standing.
어?
그러는 동안 나는 반해체한다?
반해체! 반해체! 급하지! 급하지!
반해체하는 거 보고 싶지?
아, 여기서 썸띵.
아,
아, 근데 팬맨 진짜!
이거 그냥 가면 안 돼요. 제가 봤을 때 페이퍼렉스.
어, 어, 갈 것 같은데요?
그냥 가요? 그냥 가요?
어, 설마, 설마.
자, 피해망상.
어, 그냥, 아니 왜 그냥 가요?
자, 어, 텍스처 먼저 잡았고.
왜 혼자 가요?
설마, 설마. 자, 제냐고?
아니, 이러면 총견자로 안쪽에 떨어졌고요.
진짜로?
예.
제가 볼 땐 지금 소바의 위치가요.
네.
비를 온다면은 사냥꾼의 분노까지 땡길 생각이었거든요.
예.
와!
어, 먼치킨!
아! 아니 왜 먼저 해요, 찡!
제냐광 준비돼 있습니다.
아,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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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아니, 연막 가려놓고요. 야, 카론!
아, 카론! 김원탭!
thirty seconds left.
자, 하나.
슥, 빡, 슥!
빡!
슥.
나에게 주어진 총알탄 두 발!
아, 다바이 정리.
아!
자, 아직 남았어요.
네.
황혼, 황혼, 황혼하고 구덩이.
자, 구덩이까지 써줍니다.
근데 킬 내고 싶어요.
어, 긁어요.
어. 나가서, 나가서!
야, 여기서 먼치킨!
야! 다바이 이런 실수를!
내려갔고요, 팬맨!
오, 팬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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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맨!
자, 이러면 일 대일. 이러면 일 대일.
내려고 몰라요. 내려고 몰라요.
총구 봤어요, 총구 봤어요!
여기서 팬맨!
레드불 클러치 팬맨입니다.
야!
어, GEN.G가 읽었어요.
다음 제로 포인트가 오기 전에 페이퍼렉스는
어, 먼치킨 연막샷. 아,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텍스처 봤어요.
근데 안 빼요. 안 빼요. 안 빼요. 자, 이러면은 카론
카론,
야,
설레이저.
카론.
설레이저.
이 좁은 각 카론.
아, 카론 정리됐고 데미장식!
어? 데미장식!
요!
피했어요.
자풀발 피했어요.
피했어요.
올라오는 거 빼꼼하면 죽습니다, 찡.
Spike planted.
자, 일단 설치는 완료.
아, 근데 그 와중에 다바이 움직임 보세요. 그 와중에 미드를 알람봇 만약에 깨잖아요.
아,
이거 폭시에 그냥 못 가요.
그렇죠.
네.
알람봇 작동시키고 숏으로
자, 그러면 속도를 올릴 거냐 말 거냐 결정해야 됩니다.
올리겠죠?
앵글.
아, 여기서 오!
교환.
팬맨, 팬맨 또 한 번 정리.
Enemy
아, 십 대 십일.
왔어요.
자, 오퍼레이터 살리고자 합니다.
왔어요.
텍스처.
팬맨까지 올라오면서 PRX 완전체 됐습니다.
야.
아, 아니 칠 대 영으로 출발했던 경기가 십일 대 십까지 와요.
이래서 모른다니까요.
아니.
피알엑스가 웃을 때 말씀드린 칠 대 영 때 모른다.
네.
이거 진짜 모른다, 이 경기는.
야, 칠 대 영에 그 효율 등 효율 점수 백 점을 또 찍는 그 압도적인 경기력이 여기까지 또 옵니다.
아, 그렇습니다. 십일 대 십. 이제 턱밑까지 추격해온 페이퍼렉스입니다.
지금 폭구선 위치도 이거 어느 정도는 알아요.
어?
오, 묶였어요.
걸렸어요.
아, 사건데, 어?
아이고. 오, 오.
애쉬?
아니, 저,
아니, 잠깐만요.
애쉬에 빼고
아니 나노스웜 위에서 다 밟았어요, 포세이큰?
파편탄 던져주고요.
이거 밟고 들어오겠죠, 썸띵은. 어, 헤븐 생
어, 텍스처. 어, 봤어요. 텍스처!
설마.
황혼, 황혼, 황혼.
어, 어, 리스크가 다 났고요.
어?
판매는 텍스처 정리.
야, 찡의 무빙이 진짜 기묘합니다, 이거.
네. 자, 스파이크 설치 완료가 됐습니다. 삼 대 삼.
카운터 귀체 조심해야 돼요.
네.
네, 아끼네요, 귀체를 또.
예.
와, 팬맨 판단 진짜.
와, 집중력이에요. 그러니까 저기에다가 쓰면은 변수 못 만든다.
하.
아, 야, 이러면서 메인 쪽을 먹어요.
야, 이거를 이렇게, 와.
연막 하나 두고요.
카운터 칩니다. 카운터 준비합니다.
충격 화살이랑 리콘, 리콘이랑 같이.
내려올 때쯤. 내려올 때쯤. 어?
어, 폭시나인.
어?
어, 폭시나인!
어? 다바이 병장이어도 이건 힘들어요.
이거 되나요?
병장님, 전역하십시오.
연막식.
어, 다바이 연막샷 하나.
저, 전역 되나요?
그냥은 못, 그냥은 못한다.
One enemy.
어, 다바이!
와!
설마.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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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어, 해체돼요!
와!
해체돼요! 매치 포인트 폭시나인!
와, 알렉스 억장 와르르! 야, 이번에도 템포 좀 다, 초박에다가, 야!
아, 속공인데요? 야, 징!
와, 아니 준비 진짜 많이 했습니다. PRX 어센트.
예.
자, 총 바꿨어요. 오 대 사.
진짜 PRX 역사상 이 정도로 다듬어진 적이 있었나 싶은.
네.
와, 이거 고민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시도를 하는 게 맞긴 한데
어?
올라와요?
야, 위험한데요.
와, 꼬테, 어여, 제발!
어, 타이밍. 야, 여기서!
아!
완전히 정리돼요.
몰살, 몰살!
와,
우와, 진짜.
그리고 썸띵 기다려요. 썸띵 기다려요. 썸띵!
다 알고 있습니다. 기다렸던 썸띵이.
이러면 메인에서 압박감 주고.
폭시나인이 한 턴만 버티면은 아! 어?
어어어어!
아!
아, 폭시나인 잡고 갔어요.
아니, 아!
아, 이거 무혈로 갈 수도 있는 거였는데.
아, 이게 추적기가 왜 갑자기 아!
아니, 그리고 충격화살.
충격 화살.
아, 이거 아!
어, 애쉬 트레이드 먼치킨.
아!
와, 트레이드 계속 나요!
아니 이게 아니 추적기가 갑자기
킬 뭐라도 하나 나오면 황혼 완성됩니다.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네.
밀 수 있습니다 아직.
자, 삼 대 이에요. 숫자는 많아요. 총기 스팅어 두 자루긴 한데 숫자는 GEN.G가 많습니다.
어, 근데 메인을 버렸다는 소리가 다바이에게 되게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네. 어?
와, 찍혔어요!
어, 찍혔고요.
근데 텐트
근데 스위치 돌아온 거 모르잖아요.
너 다바이.
아!
One enemy remaining.
아!
야, 팬맨 일 대 일.
자, 체력 사십칠 가능해요.
Last player standing.
체력의 우위, 화력의 우위!
아!
아!
카론!
카로!
젠지의 카론이 이 경기를 잡습니다. 이것이 젠지.
턱 밑에서 오는 거에 사고 날 수도 있어요.
길게 들어와요. 자, 장막 올려놓고, 오,
어, 잡았는데요?
오, 하나 데려가요?
폭시나인 진짜 하나 잡았어요.
이러면 폭시나인 접어도 되죠?
Spike planted.
네.
야, 차분합니다.
아, top에서 폭시나인 또 잡았어요.
top에서 사고 안 나면 사실 이거는 젠지가
아, 텍스처 젠지 많이 유리해졌는데요.
아, 폭시나인이 와.
깔끔합니다. 폭시나인 이 킬, 텍스처 삼 킬. 결국 피스톨 라운드를 또 한 번 가져가는 젠지입니다.
야.
예, 이, 이러니까 젠지 팬들 입장에서는 어, 셰리프를 그냥 끝까지 buy를 함.
네. 와, 연막
와.
와.
폭시나인.
어이, 뭐 이렇게 따라가요?
아니 이거는 진짜 기분 좀 많이 나쁘겠는데요?
네.
와.
자, 텍스처. 야, 폭시나인 완전히 읽고 있어요.
이거 벽인데요 지금?
Down B.
스파이크 다운. 어, 팬맨.
One enemy remaining.
가져가고 싶지만 가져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네 개 총 살리면서 썸띵.
자, 리폰에 찍혔으면
걸리긴 했습니다 먼치킨.
어, 위치는 알아요?
얼마나 버티냐의 문제거든요?
네.
야, 이걸 살아요 먼치킨.
야, 살아갖고
와,
어, 잠시만요.
위쪽에서, 야, 텍스처
오!
아니 이거 썸띵 흥분하면 안 돼요.
빠져요?
썸띵 흥분하면 안 돼요 이거.
네.
라인 잘 유지해야 됩니다.
네네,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요.
아, 포세이큰이
같이 해야 돼요.
어!
정리해줬고요.
같이 해야 돼요.
지우네요.
Spike down B.
찡.
이건 잘 이기는 게 중요해요, 페이퍼렉스.
One enemy remaining.
네. 아, 애쉬까지 정리해줬고요. 이제는 카론 홀로 남았습니다. 어.
위치 들켰고.
아, 포탑.
와, 왼손.
아, 징!
와, 아니 끝까지 무빙을 치려고 하네요 카론은.
네. 자, 이러면 젠지도 무게중심 옮길 텐데요. 그렇죠. 방향 바뀝니다.
이거 카론의 피해망상이 몇 명을 맞추고 버틸 수 있느냐?
네.
그리고 찡의, 찡의
그냥 에임으로 하나요? 에임으로?
thirty seconds.
발자국도 중요해 보입니다, 찡.
어, 썸띵!
아, 위에 올라왔어요.
오!
썸띵!
질러요?
아, 카론이 잡힙니다. 자, 사이트 한쪽 들어왔고 썸띵 폭시라인까지.
야, 썸띵.
애쉬.
어?
근데 아직 몰라요.
어? 자, 먼치킨
뭐,
어?
셋!
먼치킨?
스파이크 다운!
Down A.
먼치킨 넷!
어!
와, 사 킬!
에임 고릴라!
자,
Ten seconds left.
스파이크 들고 들어갑니다.
자,
설치라는 과제가 남아있는 상황인데 먼치킨의
네.
어 이거를?
존재가
자, 먼치킨!
다바이 못 봤어요?
에이스 가겠는데요?
먼치킨! 에이스!
우와!
먼치킨!
에이스!
맛있게!
다섯 명 모두를 잡아내는 먼치킨 에이스입니다. 아, 삼 대 일. 충격 화살 이후에. 아, 텍스처! 알고
와!
아!
있어요. 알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어둠의 발자국을 저렇게 쓴 적이 없는데도 이걸 안 놓칩니다.
네. 그대로.
찍나요? 아, 이걸 확인을 안 했네요.
아래쪽 둘을 잡았어요. 야, 이 위치를 보지 않고
Spike down A.
근데 이게 오퍼가 있는데 파이프를 또 있겠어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누르긴 할 것 같은데 타임아웃을.
지나갔습니다. 네.
Last player
아,
예,
야,
먼치킨!
이거는 누르겠네요 이 정도면.
스파이크 떨어졌고요. 홀로 남아있는 다바이 오퍼레이터입니다.
젠지도 포켓머니를 늘려야 되는 라운드이기 때문에 굳이 잡으러는 안 갈 것 같습니다.
네.
음. 자, 올라오는데요. 함성 소리는 커져가고요. 어, 봤어요.
어어 안돼 안돼 안돼요 안돼요 다바이 오픈 거를.
자, 오퍼레이터인 거 알게 됐습니다. 이러면 잡으러 가요.
아 이거는
자,
자, 총알 두 발 남았습니다.
네. 버틸 수 있을지.
아, 삼십 초가 너무 길어요.
네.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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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자, 연막 깔아주고요.
와,
날아올랐는데 폭시라인이 잡아냅니다.
와.
모든 총기가 떨어집니다. 스코어 사 대 일.
근데 이미 기세가 PRX가 어느 정도 죽었거든요 이게.
네. 아,
예.
아,
텍스처.
그러니까
끝내는.
아, 먼치킨을 봤어요. 팬맨.
자, 요건 좀 큽니다. A 사이트가 교전을 집중 못하거든요. 그래서
아 다
네.
피해망상.
맞았는데요 이거.
아, 피해망상 날아오르는데 카론
와!
와, 공중요격.
공중요격. 그리고 카론 또 잡았어요.
Enemy remaining.
야, 카론의,
야, 애쉬까지
Spike down A.
카론의 왼손.
아
잡겠다. 애쉬가 정리합니다. 스코어 오 대 일.
retake 구도는 다 나오거든요.
어.
근데 텍스처는 사고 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팬만 텍스처 잡아냅니다.
어?
어?
자, 습격 스크린 위로.
아니 찡 공격.
와.
자, 썸띵.
와, 아니 습격을 일로.
야, 이걸. 어, 어,
어?
어, 아니 교전 킬 로그 뭐예요 이거?
잠깐만요.
이게 이렇게 될 게 아닌데.
자, 삼 대 삼. 이러면 삼 대 이의 싸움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사냥꾼의 분도 남아있어요.
네. 자, 스파이크 설치하고요.
설치를 잡아보겠다는 사냥꾼의 분노는 안 누르네요.
자 이러면 봉쇄 써야죠.
네.
안 쓸 이유 없죠 이거는.
아, 수비 봉쇄예요.
공격.
빠져나가야 됩니다. 삼 대 이의 싸움 준비. 포세이큰.
구덩이 올리죠. 안전하게 하자.
아, 그렇네요.
결국 누군가는 인파이트를 해야 되고 포세이큰이 큰일 하러 갑니다.
아 근데 애쉬가 이거를 봐줄 수 있을까요?
어, 포세이큰.
아, 에임이 안 붙어요.
아, 포세이큰 그대로 해체!
풀려요.
또 한 번 폭시나인 레드불 클러치!
아니
다바이.
다바이도 용기를 내야 됩니다.
어. 자, 긁혔어요.
야, 모든 지역에서 압박감을 느끼는 페이퍼렉스입니다.
체력 칠십팔. 아, 드로닝까지요.
아니 이 정도 되면은 젠지도 욕심을 내서 더 정보를 얻고 싶을 텐데,
네. 어.
야, 썸띵이 오히려 걸리니까 반대로 각을 벌리네요.
자, 봤고요. 한 번 앞에서 먼치킨 썸띵 잡아냅니다.
또 사고 내나요?
아 이미 체력이 마... 아 이거 타고 들어갈 것 같은데요?
그대로.
자, 폭시나인.
어? 폭시나인?
자, 다바이가 폭시나인을 정리해줬고요.
Player.
야, 포세이큰이 확실히 센스가
먼치킨 나오십니다.
네.
있습니다.
네.
이러면 그냥 안전하게 오퍼는 살려가야죠.
음.
상대방에게 섀도우 복싱을 하게 만들고 컴배마저 민다? 이러면은 되게 애매해질 수 있거든요. 공격.
죽이지 않으면 난 계속 나간다. 야,
자, 잡았어요.
우와!
한 번 더 픽.
야, 반응.
자, 견뎌, 견뎌.
야, 한 번 더.
자, 또 잡았고요.
이야, 텍스처! 이러면 아니 세 번째 막혀요 이게.
텍스처. 야, 먼치킨 뱀이빨까지 던져줍니다.
와, 다음 턴은 미드다.
살아왔고요.
Last player standing.
먼치킨 다바이 정리. 어, 그래도 찡.
야,
한번 클러치하로 도전하나요?
네.
아, 폭시나인 각이.
네.
결국 애쉬가 찡을 정리합니다. 칠 대 이.
자, 텍스처도 견제하고 미드의 시선을 끌만한 액션은 좋습니다, 페이퍼렉스.
네.
아, 바빠요.
아, 살아갔고.
어?
어, 그런데 찡이 잡혔어요. 팬맨의 텍스처 정리.
그래.
이거 A, A 접어야 돼. A 그만해. 근데 mid, mid 어떡하죠?
어, 여기 사고 날 수 있겠는데요?
아, 근데 이거 경유하는 거, 경유하는 거 다 죽을 수 있어요.
You should run.
자, 폭시나인 하나 잡아냈습니다.
아, 근데 봉쇄 눌렀어요. 이거 어떡하죠? PRX 이거 지금 난해합니다, 경기가.
야, 네. 스파이크가 뒤쪽에, 야, 스파이크 떨어졌어요.
Down.
아,
아,
Attacker spawn.
이거 알렉스 제가 볼 때 이 라운드 보고 꺾일 수도 있어요, 진짜.
네.
이게 방금 타임아웃 눌렀는데 정돈이 안 돼요, 이게.
폭시나인 붙어있는 것도 지금 배제했죠?
어, 배제했어요.
Enemy remaining.
여기서 폭시나인 마무리 짓습니다.
봉쇄 한 칸 남았습니다.
자, 이번에 텍스처. 야, 자꾸 뺐어요.
와.
그러나 찡.
다 지켰는데요?
근데 이 템포를 놓쳐선 안 되는데
아, 먼치킨 자꾸 빠지고 뱀이빨까지 던져줍니다.
예. 와.
템포를 계속 죽입니다.
사냥꾼의 분노. 어, 폭시나인.
Player standing.
폭시나인 또 잡아냅니다.
하필 스팅어 탄창이 아
자, 이 대 일.
스파이크를 먹고 도망가고 싶을 텐데
네.
와, 찍혔어요.
아 이걸 찍어요?
자, 사이트 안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찡. 연막 안쪽 들어갑니다.
와, 애쉬 위치는 와
아, 애쉬가 잡아내네요. 스코어 구 대 이. 전반전 완전히 GEN.G 쪽으로 균형이 기울어집니다.
설마.
팔폭발조. 어, 전진?
아, 늘 타던 수비, 수비 시작 지점 궁극기 타는 것처럼 하고 스노우 왔어요.
아, 네. 자, 뒤쪽 잡아냅니다. 아, 이번엔 분위기
야,
아 그래도 예, 각개 전투는 밀리면 안 되죠.
좋아요, 페이퍼렉스. 네.
예, 아
근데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카드 안에서 최대한 응용을 했네요.
음.
Spike planted.
자, 스파이크 설치까지 전반의 마지막 라운드는 가져갈 수 있는 페이퍼렉스입니다. 카론.
아,
와우.
어, 썸띵 올라오네요. 자, 포탑 발동됐고요. 뒤 잡았구나 알게 됩니다.
자, 이러면은 설치를 하고 어디를 밀지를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GEN.G도.
네.
와,
이거 뒤가 무겁다는 거 폭시나인 읽어줬어요.
아니, 폭시나인.
아니 레전드인데 폭시나인?
아니, 여기를 자, 하나 잡았고 피해망상
아니 또 때렸어요?
와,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아가요, 살아가요, 살아가요.
아 대박!
자, 그리고 먼치킨.
각이 오히려 GEN.G가 좋아요.
아니
이러면 수적 우위 피스톨 라운드 또 가져갈 수 있어요.
와, 완벽합니다.
GEN.G입니다. GEN.G의 무결점 피스톨 라운드입니다.
야야 약간
피스톨 라운드 전승입니다.
어, 먼치킨!
아,
야, 이러면 상대 나오는데 우리 멀리서 기다려요, 먼치킨!
와, 문무가 다 신내렸어요, 진짜로.
그렇습니다. 자, 지금 위치 바꿔주는데 알고 있고 먼치킨 삼 킬!
뭔가 할 거는 하지만 여유가 느껴져요, 움직임에.
어, 설치는 애쉬 주네요.
네.
그 팀들 간의 대전 통해서 이제 플레이오프 진출할 두 팀이 더 결정이 되고요. 자, 눈사람까지 체크. 여기서 봤어요.
Enemy remaining.
잡아냅니다. 무결점 플레이. 어, 올라왔는데 빠져나가고요. 연막 안으로.
와.
야,
우와!
야, 앉아요.
잡아요.
이러면은 포세이큰도 빼는 거 무섭거든요.
근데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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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자, 여기서 야, 카론! 이걸 이겼어요.
와, A 이러면은 포세이큰이 좀 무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러는 와중에 mid를 더블로 심은 게
네.
와, 애쉬 이각을.
먼치킨, 먼치킨 또 lurking에 lurking.
아, 그래도 팬맨이 먼치킨은 잡았어요.
헷갈려요. A가 진짜 맞지?
자, 사운드는 듣고 있는데 봤어요, 봤어요.
예, 탭 사운드로 불러요.
Last player.
자, 둘이 함께 갑니다.
와, 거의 뭐 칼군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재활용 라운드 승리.
예.
너무 이상적인 게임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경기 끝날 수 있어요. 뒤쪽으로 가는데 텍처 다바이 잡고요.
아, 이거 진짜 끝난 것 같아요. 끝났어요.
아, 쐐기죠,
끝났어요.
썸띵까지 갑니다.
쐐기.
아, 이거 세게 탑니다.
플레이오프 가겠는데요, 젠지.
자, 오늘 꼼꼼한 젠지 옐로우까지 체크 되나요?
네. 자, 찡 이젠 알게 됐고요.
그죠, 시간, 시간벌이죠, 이거는.
연막안. 자, 충격 화살. 아, 카론이 포테크 잡아냈고 찡. 자, 팬맨
어, 그래도
Last player standing. Spike down.
정리됐어요. 남은 건 팬맨 하나. 결국 이렇게 최종 스코어 십삼 대 삼.
Last player standing.
맵스코어 이 대 영 젠지가 플레이오프로 향합니다.
네.